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결이.
디아.
밤비입니다.
또 보네. <laughs> 아, 너무 힘들었어.
<laughs> 잘 지내셨어요?
나도 너무 힘들었잖아.
우리가 준비한 거 있잖아. 목표 점수는 얼마나 될까?
졸업은 할 수 있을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700점 언저리?
700점? 750 정도 받고 싶어.
나는 이제 카투사 지원이 이제 아무래도 780점 기준이다 보니까 780점 목표로 한번 시험을 봐볼게.
780. 그래서 저도 여유 있게 한 800점대, 750점에서 800점대.
아, 너무 겸손하시다.
너무 겸손하시다.
그러니까.
또 저희 중에 가장 고득점자이시잖아요.
이런 말이 저를 부담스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거 아시죠? <laughs> 저는 listening은 솔직히 자신이 있고 reading이 좀 약하기 때문에 제가 그때 점수를 까였던 파트 5랑 파트 7 위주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특히 내가 파트 5랑 7이 어려웠거든. 왜냐면 5는 문법이 짜라락 있고 7은 좀 워낙 지문이 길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6보다는 5 짧은 시간 안에 많이 풀기, 그리고 7은 이해하면서 최대한 많이 풀어보기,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
저는 내일 토익 시험을 봅니다. 사실 지난주에 이제 토익 시험을 한번 봤었는데 결과를 봤더니 좀 처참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의 성적을 보니까 listening 점수가 거의 300점대더라고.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이 책을 약간 파트 2랑 파트 3 위주로 이제 뽑아서 공부를 했고, 교재를 보니까 이게 각 파트별로 학습 전략이 되게 상세하게 나와 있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 그 부분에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
나도 그런 부분 많이 봤었던 것 같아.
RC 파트 같은 경우에서는요. 저는 분사와 분사구문 요런 데를 좀 모르는 것 같고, 관계대명사 이게 제가 고등학교 때 열심히 배웠었는데 까먹었거든요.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 비교 도치 구문, 마지막 어휘까지 이렇게 표시를 해봤는데 이 부분을 빨리 가서 공부를 해볼게요. 근데 너무 어려운데요? 아직 750점을 제가 받을 수 있을지.
마지막으로 공부했던 게 아마 수능 영어 공부했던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문법 공부할 기회가 많지 않았거든. 그래서 이번 책을 보면서 문법 부분이 되게 상세하게 잘 돼 있어서 파트 5에서 점수를 좀 확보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
나는 진짜 좋았던 게 이게 LC랑 RC랑 한 번에 있잖아.
응.
그러니까 한 권에 끝낼 수 있고, 또 이제 나는 RC 위주로 공부를 했는데도 그 양이 충분하더라고. LC가 같이 있다고 적지가 않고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이라서 딱 좋았던 것 같아.
오늘 자신 있지, 그럼?
아, 보여줄게.
아, 진짜 보여줘.
보여줄게.
오케이.
우리 이제 시험 봐야 돼.
오케이, 그러면 시험 보러 가봅시다.
오케이.
Number 1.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1 in your test book. A.
A woman is assembling a shelf.
B.
A woman is trying on a shirt.
C.
A woman is ironing some items.
종료 5분 전입니다.
시험 종료됐습니다.
아, 다들 뭐 시험 잘 보셨어요? <laughs> 아, 지금 보니까 결이 상태가 약간 맛이 갔어.
나도 마찬가지야.
저는 이제 목표를 약간 수정했어요. 카투사 지원만 하자라는 <laughs> 라인으로.
저도 뭐 졸업만 하자. <laughs> 뭐 700점 넘겨가지고 졸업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졸업. 좋아, 그럼 채점 해봅시다.
달리는군.
누나, 밤비누나 거짓말 치면 안 돼?
아, 그럼.
양심적으로 하자.
당연하지.
확실히 휴대폰으로 하니까 편하긴 하다.
맞아.
금방금방 해.
이거 떨려.
엄마 제발. 엄마.
어? 오! 오!
몇 점이야?
나는 진짜 신기한 게 930점.
<gasps> 딱, 딱?
진짜 딱 930 나왔어.
진짜?
어, 근데 너무 웃긴 게 저번에 내가 리스닝을 490을 맞았잖아.
응.
이번에는 리스닝에서 460을 맞았고 RC에서 470 맞았어.
RC가 근데 올랐네.
어, RC가 확실히 하니까 오른다.
근데 점수가 똑같이 나온 게 너무
RC 5개밖에 안 틀렸네.
그치? 아, 너무 신기하다.
신기하다.
나도 좀 잘 봤어.
어, 나쁘지 않네?
850점.
나쁘지 않네?
근데 나도 845점.
오, 괜찮네. 응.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이게 취약점 분석 결과 들어가 봤어?
오, 한번 봐볼게.
이거 보니까 내가 파트 2 약하다고 바로 나와.
오.
아, 진짜. 내가 파트 2에서 오답률이 16% 이렇게 나온다 해서.
나는 아까 내가 문법을 못한다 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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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 파트 5가 취약 파트 제일 높아.
아,
나도 파트 5에 좀 많이 틀렸는데, 이번에? 아, 누나는 근데 폼이 아직 안 좋았다.
그러니까.
나야.
<laughs> 아니, 나는 살짝 아쉽긴 한데, 누나랑 좀 비슷하게 나올지 않을까 했는데.
응, 응.
<laughs> 855점? 나쁘지 않다.
야,
이 정도면 남학생들 카투사 지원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니까 나 내일 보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너 졸업할 수 있겠다.
아, 고마워.
<laughs> 어, 와!
아, 뭐야.
오, 감사합니다.
와, 와, 오, 스타벅스 카드.
우와.
미쳤다.
토익 덕질 기출 단기 공략. 와, 너무 귀여운데? 만준의 문방구랑 같이 했나 봐. 아, 목표 점수 몇 점, 나의 공부 다짐 이거랑 2주 완성 체크리스트.
오.
2주로 벼락치기 할 수 있게끔.
아.
아, 뒷면에 캘린더 있어서 계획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귀여운 스티커. <laughs> 밤비가 갖고 싶다는 행운.
행운부적. 이거 있으면 이제 나도 토익 합격할 수 있는 점수 받는 거야.
<laughs> 귀여워. 여기 써있어. 이 부적을 갖고 있으면 운과 노력이 당신을 도와 목표를 빠르게 달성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공부도 해보고 벼락치기도 해보고 테스트까지 봤는데 다들 어땠어? 이렇게 교재로 한번 공부해보니까.
확실히 기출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험을 봐도 내가 공부하던 내용이 그대로 나오고 공부하던 난이도로 나오니까 좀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나도 오늘 이 교재를 통해서 공부해서 이제 토익이란 시험을 알게 됐고, 아, 이제 졸업하려면 열심히 해야겠구나.
저도 카투사 제가 꼭 붙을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토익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단기로 공략해보겠다, 이번 여름방학 때 토익 점수 한번 따보겠다 싶으신 분들 이 ETS 교재로 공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번 여름방학 힘내서 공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안녕! 여러분 토익 잘 보세요.
안녕. 화이팅! 남자들 화이팅!